자, 그 다음에 농가에서 부숙도 판정하는 방법입니다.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면 되는데요. 온도, 냄새, 색입니다. 그럼 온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온도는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온도는 없어야 돼요. 두 번째, 냄새는요? 어떤 냄새 나야 된다고요? 옥토 냄새 나야 됩니다. 세 번째, 색깔은요?
검정색.
직말색 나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하세요. 뭐냐면 초창기에 이렇게 조절을 했는데 온도가 과다하게 많이 올라가면 빨리 건조할 수 있잖아요. 증발이 많아져서 빨리 건조해 버리면 이게 부숙이 된 게 아니라 건조해서 미생물이 작동을 못해서 부숙이 안 일어나거든요. 빨리 건조하면. 그러면 냄새도 안 나요. 온도도 없어요. 색깔도 갈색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 판정 나가면 미부숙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한 가지만 더 하라는 얘기죠. 이게 만져봤는데 굉장히 지금 건조가 돼 있어요. 그러면 지퍼백이라고 해서 이 비닐백 같은데 위에 이렇게 꼭꼭 잠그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 샘플을 떠가지고 거기다 수분을 첨가해요. 꽉 쥐면 물 나올 때까지 70% 정도로 수분을 첨가해서 지퍼백에 쓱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지퍼백에 바람을 다 빼세요. 그리고 지퍼백에 잠급니다. 책상 위에 놔두고 아니면 농장 어딘가에 놔두고 뭐 일 보고 갔다 오고 저녁에 오나 그 다음날 아침에 봤는데 뻥뻥하게 막 빵빵하게 부풀었다. 부숙이 전혀 안 된 거다 생각하면 됩니다. 과도하게 건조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 되죠? 묽은 분하고 다시 섞어주든지 물을 첨가해 주든지 해서 다시 물을 첨가해 주는 게 가장 좋아요. 너무 허물지 말고 물만 좀 첨가해 주면 되죠. 자, 이해하시겠죠? 이거 보이시죠? 이 젖소농가인데 여기 지금 뭘 깔아준 거예요? 퇴비 깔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퇴비예요. 근데 이게 똥같이 보이세요? 갈색을 띈 톱밥하고 똑같아요. 이게 어딜까요? 일본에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깔집 재활용 방법인데요. 아까 우상으로 돌려 퇴비 재활용 방법인데요. 부숙을 잘 시킨 퇴비는 내 자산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톱밥하고 퇴비 잘 만든 걸 50대 50으로 섞어서 활용하면 기가 막혀요.
분뇨분해가 어디서부터 일어나느냐? 우상에서부터 일어납니다. 그러면 지금 많은 업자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내년 3월 25일부터 부숙도 판정 의무화가 된다 그러니까 많은 업자들이 나타나서 이 효소제, 이 생균제를 쓰면 부숙이 기가 막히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나 하잖아요. 저는 필요 없다라고 얘기해요. 왠지 아세요? 우리 농가에서 잘 만들어 놓은 퇴비만큼 어마어마하게 좋은 생균제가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좋은 효소제가 없어요. 그만큼. 완전히 우리 농가에 특화된 생균제와 효소제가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거하고 톱밥하고 50대 50 혹은 70대 30으로 섞어서, 퇴비가 30입니다. 섞어서 우상으로 들어가면 소분뇨 떨어질 때 거기서 냄새 흡수하고요. 거기서부터 분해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그 농업기술센터에 가서 세 가지 균을 받아오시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효모, 유산균, 방선균 공짜로 줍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 배양을 해서 10리터씩만 받아와도 돼요. 많이 받아오지 마시고 효모, 유산균, 방선균. 고추균인데 고추균은 받아오지 말라고 했어요. 고추균은 메주 냄새 나요. 우상에서 메주 냄새 납니다. 또 광합성균은 조금 오래되면 퀴퀴한 냄새가 나요. 그거는. 그러니까 효모, 유산균, 방선균 세 가지를 갖고 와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톱밥에다가 그냥 분무처럼 조금만 분무기로 분무처럼 뿌려주든지 아니면 톱밥하고 잘 만들어 놓은 퇴비하고 혼합된 것에다가 분무처럼 보슬보슬하게 조금만 뿌려주면 우상관리 기가 막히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건 다 이건데, 또 한 가지는 여름에도 지금 우사가 있으면 우사 주변에다가 이 성벽을 만들어준 농가들이 있죠. 어떤 걸로요? 조사료로 콘베이를 해가지고 싸놓은 거 있잖아요. 바람은 통하게 열어주면서 그것도 해야 돼요. 겨울철에는 추워서 할 수 있지만 여름에는 바람이 측면으로 통하는 바람이 굉장히 우상을 건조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럼 배수로 관리 안 된 데가 있어요. 비 오면 비 다 들이치는 데가 있어요. 그거 깔치 깔았으면 뭐예요. 자, 그런 것도 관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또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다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